차 번호가 제 생일이라고요? 제주살이 중인 친구 덕분에 고등학교 친구들과 함께 제주 여행을 떠났어요. 밤늦게 도착해서 렌트카를 픽업했는데 차 번호가 제 생일인 거예요. 기분 좋게 소름 돋았는데 요즘은 생일로 맞춰준다더라는 친구 말에 진심으로 감동했다가 그게 거짓말이었다는 걸 며칠 뒤에 알았어요. 진짜 속았는데 왜 이렇게 웃기고 제 스스로가 귀여운 거죠? 친구 집에 도착하자마자 쓰러지듯 잠들고 다음날 친구가 선물해준 유니클로 제주 한정판 한라산 티셔츠를 입고 산책을 나갔어요. 바람은 너무 시원했지만 햇살은 뜨겁고 "애들아, 오늘 물놀이 가자" 라고 말하고 근처에 노홍철이랑 비가 다녀간 수제 버거집이 있다길래 아침부터 버거 스탠드로 향했습니다. 비주얼은 완전 미국 그 자체였는데 조금만 덜 느끼했다라면 더 완벽했을 것 같아요. 버거로 배를 채우고 저는 물개 모드로 돌입했습니다. 근데 친구들이 다 물을 너무 싫어해서 저 혼자 판포포구에서 물놀이를 했습니다. 사람은 없고 안전요원은 3명. 이 조합 뭐죠? 완전 제 세상이었습니다. 지나가던 사람들이 물속에 저를 보고 물고기 구경하듯이 웃더라고요. 그 모습마저 너무 웃겨서 너무 즐겁고 신났습니다. 뜨거운 태양 아래 신나게 놀고 씻고 나와서 나붓반점이라는 중식당 가서 점심을 해결했어요. 콩국수, 쟁반짜장, 탕수육까지 완벽하게 흡입하고 이번엔 제가 가장 좋아하는 장소 금오름으로 출발했어요. 금오름 근처에 새로 생긴 금오름에라는 카페에서 노을 시간이 될 때까지 커피를 마시며 시간을 보냈습니다. 주황빛 햇살이 퍼지자마자 슬리퍼를 끌고 언덕을 오르기 시작했는데 생각보다 가파르지만 노을빛이 점점 가까워질수록 힘든 것도 잊혀지더라고요. 바람은 선선하고 노을은 황금빛. 커플들이 너무 많았지만 저희끼리는 흐린 눈 장착하고 힐링 모드로 돌입했습니다. 조용히 앉아서 노을을 바라보는 그 순간 이게 진짜 여행이구나 싶었어요. 해가 지고 어둠이 내려앉을 즈음 제주의 밤을 더 좋아하는 저희는 LP바 마틸다로 향했습니다. 제가 진짜 애정하는 곳인데 이번엔 처음으로 웨이팅 없이 바로 입장했어요. 조명은 은은하고 음악은 감미롭고 칵테일 한 잔 손에 들고 고등학교 시절 이야기로 시간여행을 떠났어요. 신청곡이 흐르자 순간 모두 조용해졌죠. 그 음악에 우리 학창시절이 녹아있는 것 같아서요. 하루 종일 쉴 틈 없이 움직였더니 다들 눈이 스르륵 감겨오더라고요. 그래, 오늘은 이만 자자. 그리고 내일은 또 계획 없는 우리의 여행, 우리만의 리듬으로 걸어보는 거야.